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중고차 제네시스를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연식, 키로수, 가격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DH 330 모던 등급이고요. 2014년 등록, 2015년식 11만 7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여드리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하면 블랙이잖아요. 그래서 멋지게 블랙 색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외관 이렇게 보시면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날렵한 헤드라이트 아래 안개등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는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뒤쪽 도어 쪽에 이렇게 문콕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위쪽에 흠집은 자리 잡고 있고 타이어 인치는 18인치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여기 가장자리에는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위쪽 부분이 조금 이렇게 조금 울어 있어요. 그거는 영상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내려오는 라인도 깔끔하지만 미세한 장기수들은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요. 뒤쪽 대형 세단답게 되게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와 대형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보시면 뭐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정말 미세하게 스크래치 빼고는 완벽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네, 시트 상태 연식 대비 사용감은 있지만 뭐 찢어지거나 해진 거는 절대 없고요. 아래 바닥 깔끔하게 매트로 깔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조그 다이얼과 양쪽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엔진 소리 너무 부드럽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11만 7,559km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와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는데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풍량 높이면 네, 시원한 바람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CD 넣는 공간, FM, AM, 미디어 조작 버튼과 여기 기어 노브 따라서 이렇게 쭉 이렇게 컨디션을 보시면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여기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 여기 콘솔 박스도 네, 이렇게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이렇게 양쪽으로 전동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상태 너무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정말 자신 있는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고 있으니까 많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